2,
603이네 템 좀 아깝긴 하다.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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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오히려 깎아. 죽으라고?
와우, 렉 걸리는 거 봐.
야, 이거 원딜 들어가. 아, 너무 가까워. 예, 다 쓸린다, 그거. 진군 써요, 죽기.
어렵게 궁창도 깔아야겠구나.
그래도. 아, 이거 사람들이자, 진짜. 이제, 아이고, 진짜 57% 진짜 미친 개똥맞게 진짜. 뭐, 살패 두 번 무조건 확정이네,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좌우로 감고 가세요, 좌우로. 좌우로 감고 가세요.
와!
아, 저 관문 어떻게 한 거야, 저거? 됐어, 됐어?
아니, 다 맞고 다니네.
관문을 좌우로 깔라니까 어디 감겨?
그러니까, 아니, 왜 가서 맞는 거 자꾸.
자, 순대 클릭하고.
<laughs> 안 먹혀. 몰라.
아, 에어컨 안 트니까 좀 애매하네. 답답함이 좀 있네. 막 덥진 않은데.
아, 뭐야.
안 돼!
사탄.
아야.
아야.
앞에 또 봐요, 이거.
이 위산으로 바닥 거미줄 지우는 거죠? 오케이.
1분 남았는데 1분 안에 40% 컷이 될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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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ever. Impossible.
차라리 내 애완동물에게 잡아먹히는 게 낫.
킹밑들 있네. 이거 증강이야? 사람들인가 이거 진기 이거? <laughs> 2단계 가요. 인정해야 돼 현실.
어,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와,
자, 앞뒤로.
예?
자, 12시 방향으로 관문 깔아주시면 돼.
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로 온다 이제 바닥.
와, 여기가 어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뒤질 뻔.
<laughs> 누가 재생했냐?
아이, 안스럽고 그냥 다를 게 뭐 있어. 더럽게 제일 어려운 거는 기믹보다 더럽게 아프다는 거야. 더럽게 아프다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더럽게 아프다는 거밖에 없어요. 뭐 1패에 두 개 로테로, 3명의 로테로 돌아가면서 들어와서 기포 밟아주는 거랑 팔끝자라는 거랑, 예, 올라가서 해제 한 명씩 천천히 공세기 털면서 막패 때 구슬 튀김해주고.
와, 이거 렉 때문에 안 되나 봐.
3, 2, 1.
킹킹킹킹킹킹킹킹. 킹.
135 파티 왼쪽으로 오세요. 딜하면서 오세요.
자, 이동하고 탱 따라서 이동하고 전령부터 잡으세요. 레이저 온다. 렐렐렐렐렐렐 뛸 준비. 이때 촉수랑 같이 오는 거 대체하면서 자, 사이드 거 잡아주죠 우리. 사이드 거 이거 빨리 잡아야 돼요. 저 레이저 도착하기 전에. 자, 원딜이 나머지 마무리하고 탱 어글 튀세요. 어글 튀었어요. 도발하고. 자, 이조분들 두 번째 나온 위치 잘 보세요. 이번에 나온 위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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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야. 자, 잔디지? 아우 아우 똥잔디들 그냥 아우. 자, 봐보세요. 자, 초행 탱커분들 잘 보세요. 여기가 2조 나왔지. 자, off 탱커 어디서 도발을 하냐. 이게 레이저가 네임드 양옆에서 나와. 자, 보세요. 그렇게 반시계로 돈다는 거 생각해야 돼. 약간 틀어서 45도 각도에서 그치, 11시 방향 우리 6시 방향으로 오게. 자, 이거 원딜이 잡아주고, 자, 촉수 이동하고, 자, 이렇게 이 정도. 왼쪽에 있어야 돼. 우리 내 왼쪽에 들어간 조가 있어야 돼요. 그럼 이게 이쪽으로 돌아서 최대 한 늦게 도착해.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역삼을 거쳐서 도착할 때쯤에 다 잡아야 돼. 못 잡으면 뭐다? 저 2조가 딜이 똥이란 얘기야. 그냥 똥이란 얘기야. 자, 저분 정보해주지 마세요. 들어가는 조들이 내 왼쪽에 있어야 돼. 왼쪽에. 너무 붙어있으면 안 되고. 저도 레이저 다 쏩니다. 잡았죠? 오케이. 자, 촉수. 자, 뒤로 뛸 준비하고 이번에. 풀기 아껴서 여러분 내부 들어가서 쓰세요. 한 명 뒤졌습니다. 그렇지. 죽게임처럼 이동해야지. 그것도 너무 빨라, 이동이. 자, 뒤로 뛰고. 발도 세 올리고요. 저 뭐야. 풀기 아끼세요. 자, 135 파티 풀기 아껴서 들어가서 터세요. 들어가서. 자, 여기죠. 자, 그러면 246 파티 탱커는 다이아 방향에 와야겠죠. 자, 잠깐만. 근데 이 타이밍에 다이아 쪽에 쫄이 나와 있어. 큰 쫄 보이시죠? 두 번째 들어올 때는 두 곳에서 나와요. 이게 어려운데 원딜이 여기 약간 오른쪽에서 최사 잡고 다이아 거 들여줘야 돼. 감시야 탱하고 이거부터 빨리 원딜 반대편 거 들여줘요. 반대편 거. 여기서 최사 잡고, 그치? 여기서 최사 잡고 다이아를 딜해야 돼요. 그 레이저 왜? 근딜을 못 붙어요. 여기 레이저가 오기 때문에. 야, 씨발! 야, 뭐냐 이거! 야, 잠깐, 렐렐레, 조심, 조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깜짝이야. 씨, 무슨 공포영화 찍냐. 아우, 진짜.
뭐야, 나만 왔어?
너 너무 부시지 마. 야, 다 잡아줘. 야, 전략 마무리. 아, 다 뒤질 뻔했네. 그래, 한 명도 안 죽었다. 진짜 무서웠어요, 방금. 자, 이제 2조가 들어갈 차례죠. 자, 보세요. 2조는 이제 여기 나왔죠. 자, 그러면 1조 탱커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제 off 탱커인 저죠. 왼쪽에 나오라 했는데 했잖아. 이게 오른쪽에 있으면 안 돼. 자, 135 파티분들 전부 다 왼쪽으로 이동. 135 파티 왼쪽으로 이동.
레이저, 자, 동물들 해줘. 최사 잡고, 원딜분들, 이사력파 원딜분들, 자, 이쪽 라인쯤. 여기 쓸린다. 바보니 거기 있으면 쓸린다. 그치. 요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원딜이 잡아줘야 돼. 왼쪽 거. 그럼 어차피 반식으로 되면 지금 네임드 등뒤 거 첫 번째 거 전령 잡고 컷해서 동굴 이동하면 되거든. 그래 잡혔을까요 지금?
우와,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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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별 쪽에 거 지금 안 잡혔죠 지금? 아, 잡혔네요. 자, 이동하면서 동굴에 붙여주면 돼 탱커. 오케이. 이해 안 되면 다시 해. 이렇게 진짜 고급진 설명해도 이해 안 되면 예, 답 없어요. 딴 거에 딴 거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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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우 아우 뭐하냐.
형 어딨어? 어허.
태미나 죽었네요. 마찬가지죠.
아, 뭐야.
좀 아픈데요. 분파 때문에 즐겨주고.
아. <laughs>
뭐 heal up이 안 된다. heal up기 올리세요. 아우씨 아파. 이거 쫄 잡아야 됩니다. 자, 최사 잡고 저거 딜해주고. 원딜. 이거 최사 잡아야 돼. 최사 거의 레이저 온다. 로빈트 캐라임 쪽 조심. 근데 이렇게 돼. 이건 되게 잘한 거예요. 탱커가. 잘 깐 거예요. 다시 자 이거 전령 잡고 자 이동 오른쪽으로. 자 CC기 던져주고. 이거 뭐야 펑고 이런 거 배추도. 오케이. 오른손이나 이런 거. 예. 이게 베스트. 탱커님 잘하시네. 이건 잡았죠 이거. 아 전투발 해주자 이제 불쌍맨들. 아유 차 닦으러 가셨나 그냥?
예.
아 전부 해줘. 이거 내밀만 하셔도 돼요. 탱커만 들어가도 돼 이거. 그냥 내밀하세요 여러분들. 탱커가 저 뭐냐 감시자만 잘라주시고 보막을 걸거든요 네임드한테. 그래서 탱커가 짤만 해주시고 네임드만 치십시오 여러분들. 좋아요. 그냥 전투방은 아무도 안 해줬다고 한다.
2, 1.
왜지? 다 다른데?
아, 내 이상형이었는데 이진씨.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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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킹, 킹,
딱 보면 스타일들이 다 달라요.
킹.
그래서 너무 좋아. 다 예뻐요. 아, 야, 여기 계신 분. 여기 계신 분, 아유, 아주머니. 맞다. 그 누구냐. 그분 오시기 전이지. 와리님, 거기 있으면 안 돼! 와, oh my god. 진짜 와린인가?
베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
자, 척살 깨줘야 돼요. 윤은혜 씨 모시기 전에.
반드시 숨통을 끊어주마.
김광석 씨 계셨으면 제가 볼 때 우리나라 과학 김광석 씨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한국인의 목소리 대표한 사람.
육체는 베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
하나 못 깼어요. 이거 되게 아파 이거. 이따가 이거 정고토님 이거 정고토 쓸 준비하고. 야, 연들이 서있지 말고 저쪽 라인.
내 검은 빗나가는 법이 없지.
아, 이진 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육체는 베이기 위해
자, 깨줘요 이거. 이쪽 라인 3개 있다. 아, 미안해. 아, 도발 못했네.
한 마리 먹이를 삼켰군.
야, 전보해줘. 파파야 사람 만들기다. 5개 다 깼나? 오케이. 자, 드리동 준비. 자, 둠바땀 질결. 자, 정고토 주고. 그 다음에
육체는 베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
강혜정 씨가 좀 인기 많았죠? 전 다른 분 좋아했는데. 일로 나오고.
뚫어주마.
방금 별표.
간장이 드디어 했어요? 그렇게 나를 이기고 싶었나? 아, 축하합니다. 아유, 고생했어.
존재하는 것.
아, 우리 7렘도 못 잡았는데 무슨. 뭔 막렘이야.
반드시 숨통을 끊어주마.
오늘도 못 잡을 확률 되게 높아.
육체는 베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
지금 나오고. 야, 노래 참 좋아.
그것은 날 막지 못한다. 육체는 베이기 위해
야, 모글형님도 했어? 아, 클래식 스트리머? 야, 하나 못 깼지? 유료 하나. 아, 미친.
반드시
이거 되게 아파요. 제집결 이거 은비님. 댕마기 써. 댕마기 안 키면 죽어. 댕마기 안 키면 죽어요. 안 키면 죽어요. 못 잡. 또 없었다.
육체는 베이기 위해 존재하는
히.
그리고 엄청나요, 케이님.
네, 여기가 최약체 공대 맞습니다. 왜 최약체 공대 맞으니까 오지 마! 진짜 그냥. 그래, 우리가 최약체예요. 진짜 내가 최약체인 거지 여러분들 최약체가 아니야. 여러분들 잘하고 있어.
베이기 위해 존재.
여러분들 잘하고 있어요. 제가 뭐 개 주무신 거지.
반드시 숨통을 끊어주마.
하고 아무리
5, 4, 3, 2, 1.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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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킹, 킹. 킹. 블러드 오프닝이라는 게 이런 거였구나. 나 프레임 6 나와.
렉 심해져. 여기는 프라이 오래 하면 렉 심해져.
5.
근데는 옆구리서 드려요. 이런 옆구리서.
나 프레임 9.
블루스 하죠. 그 아까 걸렸을 때 이것도 더 나가야 됩니다. 이거 원딜 같은 경우는
아이고.
그냥 가요. 1번 바지도 주고 이동 준비. 흑마님부터 이제 와서 가면 딱 깔아주는 거야 왼쪽으로. 자, 둔바닥 즐겨주고 생석대 적자 생존.
어, 생선.
야, 다시 가자. 아, 진짜. 이거 왜 생존기 안 켜, 여러분들? 전멸. 나랑 헤어지기 싫은가 봐.
다시. 아야. 진짜. 아야.
잘 들으세요. 우리 같은 개똥 파티 여러분들 죽으신 분들 개똥 캐릭 하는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방송 켜놔서 그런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그거 있어요.
공대장 말을 잘 듣자. 여러분들이 바닥을 어떻게 안 밟을 수가 있어?
짜란.
바닥 다 피할 정도로 이 파티에 오지도 않았지 그냥. 제 말만 잘 듣자, 여러분. 그냥 만피라도 써, 여러분들. 없나 이거? 아, 다 뛰세요 이거.
길을 모르는데 같이 튀면 되겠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유, 답답하네, 님들아. 아유, 이거 그냥 쓰는 거야. 이유 없어. 저 타이밍 왜 어려운데.
오,
힐러분들도 자기 사느라 바쁘다고 힐 들어올 거란 기대하지 마, 여러분들. 저때.
뭐 먹으니까 되게 빠르네요. 엄청 빠르다요.
아, 몰라, 이분들. 아, 자꾸 내 인생에 태클 거네. 자꾸 전멸시키네. 죽은 사람들은 이거 정말 나태한 거야, 나태한 거. 죽을 수가 없어요. 저게 생석 하나 딱 클릭하면 딸깍이면 절대 안 죽어요. 이게 처음에 이동할 때가 제일 어렵거든. 왜냐면 처음에 여기서 분사 맞고 시작해서 만피가 아닌 상태로 출발한단 말이야. 여기서 분사 그 광역 들어오는 거. 도트 데미지. 그 도착할 때 딸피가 돼 있지, 바닥 밟으면서.
그거 하면은 여기 요거 빨간색 주머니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기 도착하고 나서는 힐러 어느 정도 heal up 해준다고. 두 번째 뜰 때도 거리도 가까워요. 저 때는 좀 살 수 있어요.
응.
그냥 안 누르는 거, 안 누르는 거. 왠 줄 알아요? 안 누르는 분들 특징이 공대장 말 무시해서가 아니야. 내가 방송 몇 번 얘기했지. 자기 스킬 누른 거 지금 어버버 시야에 안 들어오는 거야, 그냥. 움직이면서 딜은 하고 싶고, 생존기 손에 안 들어오고, 이거 다 손에 안 익혀가지고. 이걸 빨리 여러분들 빨리 깨달아야 돼. 난 절대 안 죽어. 난 절대 저런 거. 난 솔직히 템레 몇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난 500달이 와도 안 죽을 자신 있어. 이게 죽은 사람은 그냥 부주의한 거야, 부주의한 거.
조구말리 위크오라 같은 거.
난 진짜 500달이 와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회신 명령어를 몰라요.
진짜 진심. 저 죽을 이유가 없어. 장비 4개 벗어도 안 죽겠다, 나 진짜.
위크오라가 무슨 명령어 같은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그냥 키면 되는데 그거 아껴서 보여. 전부 다 각자, 빨리 이거 버프 좀 주세요. 각자 생존기 2개씩 이상 갖고 있고, 생석과 침을 별개로 있고.
지금은 뭐를 알려주고 제가 뭐를 할 수 있는 그 상태가 아니니까 지금 뭘 못 하잖아요.
죽습니까, 이게? 한 방짜리 중간은 안 죽, 난 절대 안 죽어요.
어차피 그쵸? 채팅 올라와도 어차피 못 보는데.
5, 4, 3, 2, 1.
딜은 안 나오지만. 아, 날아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인식을 바꿔야 돼, 여러분들. 그래프. 그냥 이동하자 다 딸깍 버튼 하나 누르면 되거든. 이게 익숙치 않아서 그래. 사전에 기도 키고. 타이밍. 이거 뭐야, 이거 나간 거. 이거 좀 아쉽죠? 약간 왼쪽으로 하죠. 저 방적돌기는 끝으로 가야 돼. 그리고 흥마님이 좀 익숙치 않으니까 관문도 없다 봐야죠. 관문 까는 걸 모르시나 봐. 요령이 없으실까 봐. 자, 그대로 가고. 자, 쭉 나오세요. 아우씨. 야, 전골도 2개 다 빠졌나요? 와, 복술들 진짜 노답이네. 여기에 전골돌 2개 태워. 1개 하고.
아, 뭐야. 아. <laughs>
자, 갈 준비. 자, 바지토 주고 1번 쓰시고. 1번 쓰세요, 바지토 주고. 정말 관문을 그렇게 예측해서 까는 게 어디 오른쪽 가면 어떻게 하려고. 아, 이동하면서 깔아야지, 관문을. 자, 붓바타임 제일 꼈어요, 오면서. 이때는 도트 데미지가 없어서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와.
이게 지맘대로구나, 가는 방향이.
그러니까 처음에 올 때만 딱 딸깍 하나 하면 돼. 관문을 미리 깔아놔, 그러면. 여기서 일로 갈 거니까 무조건. 다 들어오고. 은비님 제시켜. 다 들어와야 돼요. 사마귀님 빨리 들어와주고.
와우, 어떻게 죽었다.
전부하고. 그거라고. 그대로. 여기 관문 미리 까시면 돼요. 무조건 저쪽으로 하니까.
킹.
약산계입니다. 이때 파도가 와서 약산계 해야 돼요. 네, 파도 난리 났죠?
어머머머머, 이분들.
파도도 같이 오는 거. 녹차 파도. 그대로 나이스 샷. 그렇지. 이건 너무 잘했다. 파도 이 부분은. 이렇게 하면 거미줄도 다 없어지죠. 탱 아플 타이밍. 자, 끝나가죠. 자, 사망님이 바지토 받을게요. 자, 옆에 관문 탈 준비하고. 관문 타고.
오.
제비결이 다 빠졌죠? 이번에도. 이때가 아파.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이 도트 데미지가 남아있어서. 또 오른쪽 가고. 이건 안 아프지. 이제 없으니까.
오.
Understand? 다 모이고요. 정보토 없으니까. 아니, 뭐야. 왜 죽어. 다 모이세요. 이거 바닥 있어요. 바닥. 녹색 바닥 잘 봐야 돼. 이거 못 잡는 거 아니야? 상계해야죠. 상계해야죠. 상계해야죠.
어.
턴. 바로 CC기.
아, 뭐야. 와. <laughs>
반대로. 오케이.
히.
피하시고. 자, 정신 나가는 바지를 쳐주고. 눈빠따는 집결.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가.
자, 정고토 준비. 다 들어와야 돼요. 사람 없어요. 다 들어와야 돼. 한 명도 빠짐없이. 이거 낙사할 수 있어, 이거. 너무 앞에 가지 않았으면 낙사 안 했겠죠? 아, 이건 잡았지 뭐. 방금 졸았다, 순간적으로. 1, 2단 막집 가겠습니다. 끝나고. 그리고 오늘의 본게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우, 잡았다.